오천이백만 국민 여러분, 그리고 해외에 계신 팔백오십만 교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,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오늘은 민주당은 왜 망했나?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말 안타깝습니다. 민주당이 안 망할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쫄딱 망했습니다. 여기저기서 우는 소리가 요란합니다. 왜 망했을까요? 자살극을 펼쳤기 때문에 망했어요. 자기 살을 찢어먹었어. 자해 행위를 했어. 그런데 안 망해? 자, 보세요. 대장동, 백현동 도둑놈을 대통령 후보로 내세웠어. 그러고도 안 망해? 이런 짓 해놓고 망했다고 땅을 치고 후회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? 민주당은 이낙연을 앞세웠어야 합니다. 이낙연 앞세웠으면은 윤석열 집니다. 땅을 치고 후회해 보세요. 돌이킬 수가 없어. 두 번째 이유, 이재명은 민주당은 문재인 간판을 내세웠어. 문재인 하면 이를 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나라 다 망친 자가 문재인이에요. 그 간판을 그대로 사용했어. 뭐가 무서웠던지 문재인 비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. 참패의 이유입니다. 세 번째 이유, 돈을 너무 많이 뿌렸어. 그 돈 뿌린 거 별 효과 없었습니다. 차라리 그렇게 뿌리는 돈을 경상도에는 뭐를 하겠다, 충청도에서는 뭐를 하겠다, 강원도에서는 뭘 하겠다, 전라도에서는 뭐를 하겠다, 이런 식으로 인프라를 구축하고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하는데 쓰겠다고 했더라면은 훨씬 효과가 났을 거예요. 돈 뿌리는 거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. 네 번째 이유, 민주당은 국회 힘자랑을 너무 많이 했어. 국민들이 이를 갈아. 국회를 괴물로 생각해. 이 괴물 이미지를 벗겨야 하는데 벗기지 못했습니다. 악법을 통과시키고 국회 횡포를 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돈을 통과시키고 공용 국회를 이용한 나쁜 짓을 한 것이 이번 선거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. 민주당에게 권합니다. 우세요. 땅을 치고 울어요. 엉엉 우세요. 죄송합니다. 반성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땅을 치면서 후회하세요. 한 달 동안을 땅을 치고 후회해봐. 그럼 조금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.
오늘은 민주당은 왜 망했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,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